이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과 컨버터 타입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피스톤필러 방식이라고 하면 이게 투명하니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 배럴, 몸통 자체가 잉크통이 되는 방식의 만년필인데요. 잉크를 이렇게 빨아들여서 이 정도 공간에 꽉 채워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배럴 안에 컨버터를 집어넣는 방식은 아무래도 배럴보다 더 가늘게 만들어야 되니까 잉크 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배럴 전체를 잉크통으로 쓰기 때문에 잉크 양이 두세 배 이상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은 장시간 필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아요. 저도 필사하면서 필기를 하기 때문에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피스톤필러 방식은 만년필의 닙 전체를 잉크통에 완전히 담가서 잉크를 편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머리 부분이 완전히 들어가는 잉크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단점일 수 있어요. 병잉크 입구가 넓은 거를 사용하시면 관계가 없어요. 이제 입구가 넓으니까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문제는 이 소분잉크 사용하실 때나 입구가 좁은 잉크 사용하실 때인데요. 이게 지금 5mm 소분잉크, 이걸 사용할 때는 그래도 딱 다 들어가줘요. 처음 사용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소분잉크의 양이 절반 이하로 남았거나 하면 이게 닙이 다 잠기지를 않죠. 펜촉이 지금 다 잠기지 않는 거 보이실까요? 다 잠기지 않기 때문에 가득 있는 잉크가 아니고서는 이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에 소분 잉크를 다 충전해서 쓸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병잉크 본품으로 쓰시면 대체로 다 충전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사용할 수 없는 잉크가 대표적으로 요 디아민 잉크 30mm짜리예요. 디아민 잉크는 30mm랑 60mm짜리로 스탠다드 잉크가 나오거든요. 근데 60mm는 용기가 커서 별로 상관이 없지만 색깔 종류가 30mm만큼 다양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30mm 잉크도 많이 구입하실 것 같은데 이게 입구가 좀 좁아요. 가득 차 있을 때는 사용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쓰고 나서는 쓸 수가 없죠. 이렇게 걸려요, 위에 목에. 그래서 바닥까지 잠기지가 않아요. 물론 다른 병잉크도 잉크 양이 조금 줄어들어 있을 때는 얘가 완전히 잠기지 않아서 사용하기 어렵겠지만요.
이 잉크 몇 가지 때문에 피스톤필러 방식을 안 쓰기에는 피스톤필러 방식 만년필의 장점이 너무 또 크잖아요. 그래서 큰 문제 삼지 않으실 수 있는데 한 가지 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세척이 완벽하게 되질 않아요. 물을 이렇게 뿜었다가 넣었다가 이걸 반복하면서 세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세정액으로 또 한번 세척을 해주는데요. 그렇더라도 안에 수분기가 완전하게 마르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리고 완전히 100% 마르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제가 지금 요것도 세척해 놓은 지 한 달가량 됐는데 아직도 안에 물기가 남아 있어요. 이제 뜨거운 물로 마지막에 헹구고 뱉어주고 좀 이렇게 물기를 털어주면 그래도 좀 빨리 증발하는 편인데 완전히 증발했다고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의외로 고가의 펜들이 피스톤필러 방식 만년필이 많거든요. 이 149도 피스톤필러 방식이고, 오로라, 얘는 세일러, 이런 애들 다 피스톤필러 방식인데 색깔이 다 있어가지고 안에 완전히 건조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사실 엄청 크게 그거를 신경 쓰지는 않아요. 어차피 잉크라는 게 다 수용성 잉크고, 그래서 안에 물기가 한두 방울 남아있다고 해도 잉크가 들어갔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필기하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 이제 다만 어떤 문제 때문이냐면 요거를 닙 전체를 담가서 잉크 리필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수분이 조금 남아있다면 여기 남아있는 수분이 잉크에 들어갔을 때 잉크하고 희석되거나 한다면 거기서 이제 잉크가 변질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불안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잉크를 수용성 잉크라고 천년만년 쓸 것 같지만 잉크가 또 수분하고 공기하고 이런 거랑 결합했을 때 변질될 우려도 있어요. 곰팡이 같은 게 발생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닙을 망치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서 피스톤필러 방식의 단점을 알고 사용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국내에서 구입한 이 N1 모델, N7 모델 홍리안 만년필인데 그 중에서 이 N1 모델은 입문용 만년필로 하나 정도 써보셔도 좋겠다라고 추천한다고 영상 남겼었잖아요. 제가 지금 펜촉을 교체해서 지난번에 보여드린 펜촉하고 다르죠. 펜촉이 똑같은 건데 검정색이고 그냥 이거는 투톤이고 그 차이예요. 그때 이거는 피스톤필러 방식이고 얘는 컨버터 방식이라서 결합하는 부분의 모양이 좀 달라서 두 개 만년필 그 펜촉 호환이 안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피스톤필러 방식의 그 결합부예요. 여기에 컨버터가 들어가지 않아도 돼서 여기 부분이, 입구 부분이 좀 커요. 근데 이게 여기에 원래 펜촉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그걸 뽑아냈거든요. 그냥 이렇게 살짝 힘줘서 돌리고 뽑으니까 펜촉만 깔끔하게 분리가 되더라고요. 피드도 같이 나와요. 결론적으로 N1 모델하고 N7 모델 두 개의 펜촉을 어떻게든 호환은 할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릴게요. 이미 두 개를 같이 구입했는데 펜촉이 하나만 마음에 들고 하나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거나 이게 좀 가벼워서 이거에 주로 사용하는 펜촉을 쓰고 싶은데 안 됐던 분들 두 개 교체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리려던 건 요 N1-S 피스톤필러 방식 모델인데요. 받아보고 약간 의아했던 게 이 국내 쇼핑몰에서 이 N1 모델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왜 N1-S를 입고해서 판매를 하지 않는가가 좀 의아했어요. 왜냐면 피스톤필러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것 같거든요. 제가 이거를 직구해서 받아봤을 때 얘가 약간이라도 더 무겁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했는데 받아보니까 무게감 차이가 없어요. 무게감이 똑같아요. 그리고 외관도 거의 차이가 없죠. 지금 보면은 캡의 크기라든지 길이감 뭐 이런 거 똑같고, 뒤에 이제 피스톤필러 방식은 얘를 돌려야 되니까 그 부분만 약간 마감이 다르게 돼 있을 뿐 나머지 사양은 뭐 다 똑같이 생겼어요. 앞에 이런 부분도 디테일하고, 색감이 제가 구입할 때 품절 컬러가 많아가지고 진짜 사고 싶었던 건 네이비 컬러인데 네이비 컬러를 구입하지 못했어요. 노란색을 샀는데 색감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뭐 그냥 한 10만원대 만년필 정도로는 보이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됐어요. 얘는 EF촉, 얘는 F촉으로 펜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너무나 만족스럽게 결국은 또 그 버터필감, 완벽한 버터필감, 그리고 가벼운 만년필, 크기감도 좋은, 입문하기 좋은 만년필의 컨디션을 되찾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컨버터 타입이고 피스톤필러 방식인데 여기 가운데 투명 창이 있죠. 잉크 들어가는 양이 거의 3배 정도 되더라고요. 필기해보니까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만약에 직구를 하실 수 없다면 이 N1 모델만 쓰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거고요. 펜촉은 정말 거칠고 잉크 흐름을 잘 받아주지 않는 종이에 쓰시는 게 아니라면 EF촉이 필기하시는데 대체로 상당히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N1 모델 EF촉으로 국내 쇼핑몰에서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하는데, 만약에 직구를 하실 수 있다면요, 타오바오 직구가 가능하시다면 이 N1-S 모델을 구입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졌어요. 다만 스페어 펜촉을 꼭 구입하셔야 돼요. 이게 기본 장착돼서 나오는 일반 EF촉, 가는 촉이 펜촉의 끝에 pellet 부분 모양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필감이 많이 떨어져요, 그 펜촉은. 스페어 펜촉으로 EF촉을 구입하시면 여기 지금 국내 쇼핑몰 EF촉 구입하시는 거랑 똑같은 품질의 펜촉을 보내주거든요. 그걸로 간단하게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시작할 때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 단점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럼에도 왜 피스톤필러 방식인 N1-S 모델을 추천을 하느냐면요, 이 만년필은 그 두 개의 단점이 완전하게 보완된 타입의 만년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얘는 펜촉을 정말 간단하게 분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쉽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서 돌려서 분리하고 여기에 잉크를 주사기나 스포이드 같은 걸로 편입을 한 다음에 이대로 요거를 결합만 해주면 돼요. 펜촉을 완전히 잉크통에 담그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얘는 잉크 양이 얼마가 남아있든 잉크병 입구가 얼마나 좁든 관계없이 쓸 수 있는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인 거죠. 그리고 똑같은 이유로 세척 부분에서도 완전 건조가 가능하죠. 앞부분을 분리해서 뜨거운 물로 세척을 하고 이대로 열어놓고 말리면 되거든요. 잉크 수분감 없이 완전하게 또 건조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식은 진짜 피스톤필러 방식 쓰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을 완벽하게 보완하고 있다고 봐도 좋아서 이 만년필은 하나 정도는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부분을 분리해서 이렇게 돌려서 쉽게 분리할 수 있는 게 좋다라고 지난번 영상부터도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요. 펜촉하고 피드 그대로 얘가 결합이 돼 있잖아요. 이걸 이제 억지로 뽑게 되면 펜촉하고 피드가 분리가 돼요. 이런 상태로 여기에 끼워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뽁 뽑으면 얘하고 얘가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시 끼울 때 요 피드의 위치를 펜촉 끝에 정확히 맞춰서 끼우기가 <laughs> 어려워요. 힘줘서 끼우다 보니까 얘가 약간 밀리기도 하고 펜촉이 약간 너무 들어가기도 해서 이 부분이 이만큼 튀어나오기도 하고, 제가 이 과정을 몇 번 해보다가 결국은 처음 상태 그대로 이 피드하고 펜촉을 딱 맞춰가지고 끼우지 못한 탓에 필감을 잃은 경우가 두세 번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펜촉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다라고 <laughs> 완전히 교훈을 얻었는데, 이렇게 끼웠는데 이 뒷부분 약간 지금 틀어지죠? 뭐 이런 거예요. 어느 정도 맞추면은 맞춰는 지지만 얘를 완벽하게 맞추기가 좀 어려운 문제.
이렇게 불안하게 피드하고 펜촉이 분리되는 방식이 아니라서 얘가 좋다는 거죠. 통째로 되니까 펜촉이 품질이 달라지지를 않아요. 결합도 굉장히 잘 되고. 그래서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을 선호하는데 세척 문제하고 잉크통에 들어가지 않는 문제, 그래서 잉크가 조금 남았을 때 그걸 사용하기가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직구가 가능하시다면 이 N1-S 모델 꼭 한번 구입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얘를 수령해서 EF촉을 온전한 상태로 다시 사용해보고 나서 얘는 강력 추천해도 되는 입문용 펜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하려고 영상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크기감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좋고요. 그리고 매우 가볍고 필감이 정말 부드러워요. 잉크 흐름이 EF촉인데도 상당히 좋고, 그렇다고 또 잉크 흐름이 넘친다는 느낌 전혀 없고요. 약간 필기 오래 하다 보면 잉크가 조금만 잘 나오면 쓰기 훨씬 부드러울 것 같은데 라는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잉크가 그 수준으로 나와요. 만년필 펜촉은 뽑기 운이 따라줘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구입한 EF촉 두 개가 품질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한번 구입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또 국내에서 만약에 직접 구입하신다면 닙 품질이 너무 안 좋으면 교환도 받으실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 다음 만년필들 리뷰하려고 열심히 노트 한 종류에다가 다 써봤고 다음 노트로 교체해서 써보고 있어요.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충분히 써보고 리뷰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언제나 재밌게 행복하게 만년필 취미생활, 필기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